지역의 이슈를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의 김세진입니다. 오늘 패널로 조재욱 경남대 정치외교학과 교수, 문일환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슈 짚어보기로 시작합니다. 지난 십구 일 경주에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을 위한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에 경남도의회를 비롯한 영남권 다섯 개 광역의회가 모였는데요. 자, 이번 토론회, 국회 문턱을 못 넘고 있는 두 가지 개정 법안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광역의회 인사권을 부여하는 지방공무원법 개정안과 지방공무원 교육훈련법 일부 개정안이 지난 유월 국무회의를 통과했지만 아직까지 국회에 현재 계류 중입니다.
네.
이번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 법률안은 실, 실질적 자치권 확대, 그리고 주민참여제도 실질화 등을 위해서 목표가, 목표로 해서 정부가 발의한 법률로서요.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삼십일 년 만에 정부 개정안이, 정부 개정안이 제출된 거, 거거든요.
예.
이번 개정안은 지방의회 관련 개정 내용으로 크게 두 가지인데요. 시도의회 의장에게 그 의회 직원 임용권을 부여하는 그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에 대한 것과 조례와 대통령령으로, 어, 정책지원 자문 인력, 어, 인력, 전문 인력을 둘 수 있도록 하는 정책지원 전문 인력 도입을 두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음. 예, 이미 경남도의회에서는 이 개정안에 대해 꾸준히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영남권 광역의회가 다 같이 모였다는 건 그만큼 개정 법안에 대해 좀 절실하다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예, 그 영남권 다섯 개 광역의회가 이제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한 목소리를 냈는데, 이건 이제 영남권 의회뿐만 아니라 뭐 충청권, 그 다음에 호남권, 뭐 강원권, 경기권 다 지금 이렇게 지금 시작을 하고 있고, 아마 이 영남권이 마지막일 겁니다.
음. 예.
제가 이제 십구 일 날 당일 이제 경주에 이제 저도 방문을 해서 그 현장을 직접 이제 좀 참여도 하고 지켜봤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 광역의회 의원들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자치단체장도 참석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일부 국회의원들도 참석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어. 예.
그래서 그 좀 힘을 보태주는 목소리를 같이 더 높였는데, 그러니까 지방을 이끌어 나가는 그 주체가 물론 이제 시민이지만 우리 시민을 대신해서 일하는 두 주체가 그 자치단체와 지방의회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두 주체가 좀 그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해야만 이제 지방이 발전되고 자치분권이 실현이 되는데, 그런데 지금 쭉 보시면 그 이 두 주체의 그 위상이라든지 권한이 그 중앙과 비교해 볼 때는 현저히 낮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실제 지금 이제 지방이 중앙에 예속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고, 이런 것을 이제 탈피하고자 이번에 이런 운동이 계속해서 전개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개정안이 통과된다면 이제 그 자치단체에게 그 많은 사무가 그 중앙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무가 그 지방으로 이제 배분이 되는, 어, 그렇게 이제 일이 벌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지방의회 의원들도 위상과 권한이 과거에 비해서는 꽤 많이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예. 음.
특히 이제 지방의회 같은 경우 보면 인사권을 그 지방의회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무처에서 일하는 분들이 인사권은 그 도청 또는 시청에서 인사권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입법부에서 일을 하는데, 어, 그들의 인사권은 그 행정부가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어불성설이고 또 일의 효율에서 좀 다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국회와 비교해 볼 때 국회의원은 그 국회의원 일 인당 보좌관이 아홉 명 정도까지 둘 수가 있는데 그 지방의회 의원들은 단 한 명도 지금 보좌관제를 둘 수가 없습니다.
음. 예. 네. 음.
그래서 이번에 이런 점을 좀 개선하고자 정책자문위원을 둘 수 있는 이런 법안도 마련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 그 우리 그 경상남도의 도의원이 오십삼 명인데 그 도민수가 이제 삼백삼십만 명이 넘어요.
네. 음.
그러니까 도의원 일 인이 이 많은 그 도민들의 그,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어려움이 닥칠 수밖에 없죠. 이런 것을 개선하고자 이번에 그 개정안이 어, 발의가 된 거고, 이게 이제 통과가 돼야만이 이제 지방자치 분권에 좀 더 다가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지방의회 의원뿐만 아니라 자치단체장도 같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고 빨리 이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되기를 강력하게 좀 바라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예, 말씀에 직접 토론회를 방문하셨다라고 예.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정치 외교학 전문가로서 이 부분에 관심을 가지는 건 당연한 문제겠습니다만 또 다른 이유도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일 회 동시지방선거가 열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쭉 보면 이제 지방자치가 시작된 지가 삼십여 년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지났죠.
네.
삼십여 년이 어, 지났는데, 그런데 이제 과거에 비해서 제도적 개선이 이루어진 것은 거의 뭐 미미할 수준이고, 결국 이 말은 뭐냐면 지방이 중앙에 예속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 한계를 계속 안고 지방자치를 시현, 실현하고 분권을 강화하는 이런 길로 간다는 뜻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실질적으로 자치분권, 자치 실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좀 희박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연방제 수준에 버금가는 지방자치, 지방분권의 시대를 열겠다 이렇게 천명을 했는데, 이게 이제 실현되기 위해서는 실제적으로 이제 개헌이 돼야 그 성사 가능한데, 그 개헌을 시도했지만은 이 문제가 지방자치와 관련된 문제가 실질적으로 권력구조 개헌과 맞물리다 보니까 국회에서는 논의조차도 안 했거든요.
음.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무산이 돼버렸고, 어찌, 어떻게 되었든 간에 그 대통령이 표방한 그 연방제 수준에 버금가는 지방자치, 지방분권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번 개정안 통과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이게 이제 시발이 되고 첫걸음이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개정안은 광역의회, 광역자치단체 중심으로 어, 그 안이 개정이 돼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광역의회, 광역자치단체가 또 한 발 더 나은 모습으로 이제 발전을 해야만이 또 기초자치단체, 기초의회까지 연결될 수 있으니까 이런 측면에서 고려할 때 이번 개정안은 반드시 좀 통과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음. 예, 사실 내년이면 또 총선이 다가오는 만큼 법안 처리가 구월 국회에서는 처리가 좀 돼야 할 텐데 법안 처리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십니까?
현재 그 여야가 강대 강으로 대치하고 있는 형국이라서 좀 매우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패스트트랙으로 불거진 선거제도 개편안에 있어서 이미 여야가 상당히 극명하게 대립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일정이 현재 그 조국 후보자 때문에 어, 인사청문회 일정 자체도 잡히지 않은 정도로 지금 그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예.
이렇게 극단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여야가 구월 열린 정기국회에서 지방자치법 개정안들 많은 법률을 처리할 수 있을지 현실적으로 좀 많은 의문이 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네. 음.
더욱이 또 구월 정기국회가 끝나버리면은 그 내년에 사월 십오일 총기, 총기 총선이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은 이제 자기 지역구 관리하느라고 다 내려가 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상당수 의원이 지금 내려갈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 정기 구월 국회에서 법안이 통과가 안 되면은 거의 또 시한 종료로 폐기될 확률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 서로 대립하고 있는 여야가 지금 어떻게 쟁점이 극적으로 타결될 것인지, 타결이 된다면은 구월 정기국회가 원만하게 이루어지긴 하겠지만은 현재 그 선거제도 개편안이라든지 조국 후보자 인사청문회 건은 여야가 지금 서로 사활을 걸고 지금 양보 없이 지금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과연 어떻게 되는지 조금 미지수이긴 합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구월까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어서 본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남교육청이 성급한 행정으로 매입형 유치원 모집 공고를 일주일 만에 보류해 때 아닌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어떤 속사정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 실제로 부실한 행정의 결과인지 오늘 그 자세한 내용 짚어보죠. 자, 이 매입형 유치원은 지난해 시끄러웠던 사립유치원 사태 해결 방안으로 모든 교육청에서 제시가 된 건데 그 내용이 어떻습니까?
우선 매입형 유치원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요. 매입형 유치원이라는 건 공립유치원이 선호도가 높잖아요. 사립유치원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그런데 이제 부지 확보가 어려운 원도심 및 공립유치원 확충이 곤란한, 아까 공립유치원 확충이 곤란한 지역에서 그 지역, 지역에서 사립유치원을 매입해가지고 그걸 공립유치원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네.
새로 세우는 게 아니고 사립유치원을 전환, 매입을 해가지고요. 이러한 매입형 유치원은 유아교육 공공성, 공공성 확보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으로서 울산을 비롯해 서울, 뭐 부산, 경기, 경남 등에서 약 내년 삼월을 목표로 사십 개월 정도가 추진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음.
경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립유치원 세 곳을 매입해가지고 전환하는 모집 공고를 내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 그 공고를 낸 지 일주일 만에 지난 십이일 날 매입형, 어, 공립유치원 공모와 관련해가지고 공고문을 일부 변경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매입형 유치원 신청 시에 매입 대상 유치원은 교직원 고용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서를 제출하라.
예. 음.
그걸 제출하지 않으면은 뭐 보류하겠다. 뭐 그런 취지입니다.
예. 말씀처럼 일주일 만에 보류가 됐는데 공고가 좀 부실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일단 이제 박종훈 교육감이 그 문제 제기를 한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매입형 유치원 공고 건에 대해 가지고 뭐 어떻게 그 문제 제기를 했냐면, 일단은 이제 그 박종훈 교육감 입장에서는 자칫 이 매입형 유치원을 가기, 가, 가다 보면 거기에서 소속돼서 일했던 분들의 고용 승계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제 거론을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실질적으로 이제 매입형 유치원이 된다는 말은 사립형 유치원에서 공립형 유치원으로 전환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다 보면 이분들이 이제 고용 승계가 불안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공립 유치원은 유아교육학을 전공하고 그다음에 임용시험에 합격한 분들이 이제 공립 유치원 선생님으로 가는데 지금 사립에 몸담고 있는 선생님들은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조건이 이게 부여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 몸담고 있던 사람들은 자칫 이제 옷을 벗을 가능성이 꽤 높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박종훈, 박종훈 교육감이 이제 좀 태클을 걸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박종훈 교육감은 직원 그 대상에서 뭐라고 언급을 했냐면 고용 대책 없이 사립 유치원을 매입해서 공립 유치원으로 전환하는 것은 굉장히 정의롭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도덕적이지도 못하다, 이렇게 뭐 강력하게 언급을 했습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볼 때 고용승계 문제를 가지고 이 박종훈 교육감이 지금 어, 어느 정도 지금 브레이크 유보를 좀 걸어놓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뭐 이번 보류는 고용승계 문제 때문인 걸로 보이는데 사실 이 문제에 대한 부분은 직접 당사자인 뭐 교사나 이런 분들이 해야 될 것 같은데 박 교육감이 직접 나서서 이런 보류를 지시한 이유 뭐가 있을까요?
예. 일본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매입형 유치원으로 간다는 것은 이제 운영자 입장에서 이제 그 유치원을 문을 닫거나 아니면 이제 그 교육청에게 넘기겠다는 그런 의지가 반영이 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폐원이 된다 했을 때 이분들이 뭐 어떻게 할 방법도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앞서 얘기한 것처럼 매입형 유치원으로 간다고 했을 때는 자격이 이분들이 가지지를 못하니까 이분들은 뭐 어떻게 할 수 방법이 없어요.
네. 예. 음. 네.
그래서 이걸, 이 문제를 이제 도교육청이나 지방정부 차원에서 이제 또는 이제 교육부가 풀어주면 좋은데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거든요.
네. 음.
어떻게 되었든 간에 그 공립유치원 선생님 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자격 조건이 필요한 거고, 이게 이제 법에 명시가 됐기 때문에 그게 사실상 법적으로 고용 승계가 어, 불가능한 일이고, 그다음에 만일에 법적 뭐 제도적 정비를 통해 가지고 아니면 정치적 뭐 어떤 뭐 수단을 발휘해 가지고 고용 승계가 이루어진다면 지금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 그 사범 학생들이 여기에 대해서 또 반발을 어, 할 수밖에 없으니까 애초부터 이제 사회적 논란거리를 없애자, 뭐 굳이 뭐 이 논란의 여지를 가지고 이렇게 그 매입형 유치원을 활성화시키지는 않겠다는 게 이제 박종훈 교육감 입장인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예. 음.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그 사립 유치원에서 몸담고 있는 선생님들은 뭐 본인들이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은 뭐 아무것도 없고, 뭐 기껏 할 수 있는 게 언론에 호소하는 정도, 이 정도밖에는 할 수 없는 그런 실정입니다.
음. 음. 예, 말씀을 좀 들어보니까 공고가 이대로 그대로 갔더라면 실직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박 교육감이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준 게 어쩌면 좀 다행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그럼 아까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매입형 유치원 전환하는 거는 기존 사립 유치원을 그대로 그 공립 유치원으로 그 조직을 승계하는 게 아니고 그 토지와 그 건물만 매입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네. 음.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공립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까 임용고사를 합격한 고, 공무원에 준한 사람들이 이제 교사로 배치되는 거기 때문에 기존 사립유치원 교사들은 직장을 잃게 되는 수밖에 없, 이렇게 구조적으로요.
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고용 승계 의무가 법상 발생할 수도 없고 또 말씀드렸듯이 전환돼 버리면 기존 사람들은 직장을 잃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요.
네.
다만 그 매입형 유치원은 문제는 뭐냐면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하나의 폐원 사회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립유치원 운영하신 분이 여러 가지 뭐 적자하고 잘 안 되는데 거기에 우는 사람에게 코 풀어주는 격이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국립 전환해라. 그리고 땅이랑 건물 다 팔아라. 그런데 이제 고용 입장에서는 이제 접고 싶은데 마침 또 국가가 산다고 그러니까 팔아버린 상황이 되면은 중간에 끼는 이제 선생님들만 이제 오갈 데가 없어버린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예.
그렇다고 국가가 그 사립유치원 교사분들을 어떻게 고용 승계, 뭐 다른 데 알선을 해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사립유치원 그 원장, 그 고용주 입장에서도 다른 곳으로 바로 어떻게 또 소개하는 것도 사실상 녹록한 쉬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경남교육청이 그 이제 사립형 유치원 그 이제 신청하는 사립형 유치원들에게 아, 지, 현재 있는 직, 고, 아, 교사들의 어떤 고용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어떤 구체적 계획서를 내놔라라고 하는 거는 뭐 충분히 그 취지와 공감 갑니다.
네.
그분들 일자리 이렇게 되니까. 하지만 이제 도, 그걸 한번 더 되돌려 보면은 사실상 그런 어떤 부담을 안게 되는 사립유치원 원장들이 과연 누가 그 공립유치원 전환을 신청을 할 것인지 사실상 그런 현실적인 좀 어려움도 사실은 있어요.
음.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예. 사실 다른 지역 교육청 사태를 봤을 때 이번 보류 결정이 약간은 모험이긴 하지만 박교육감답다 이런 평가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이제 박종훈 교육감이 이제 진보 인사로 알려진 그런 우리 지역 인사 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교조 활동을 오랫동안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사학재단에서 몸을 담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 여러 선생님들이 사학재단으로부터 받은 그런 불이익이라든지 뭐 이런 걸 이제 옆에서 직접 지켜보신 분이고, 그래서 피고용자, 그다음 일선 선생님들의 그 그런 고충 이런 거를 잘 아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최근에 보면 우리 사회가 사람 중심 사회, 그다음 뭐 함께하는 세상, 뭐 공동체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음. 네.
그다음에 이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자치단체장을 비롯해 가지고 많은 정치인들이 지금 동분서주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사회적 그 패러다임이 많이 바뀐 게 사실이거든요.
음. 네.
그 중심에 본인도 서고 싶어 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렇게 실현하지 않, 실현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이렇게 성급하게 공고를 낼 게 아니라 이미 충분히 예견됐던 문제이기 때문에 좀 미리 방안을 강구한 다음에 모집 공고를 냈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떠십니까?
사실상 좀 그렇습니다. 매입형 유치원 구조 자체가 기존 사립형 유치원을 이제 폐업을 하고 공립유치원으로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기존 사립형, 사립 유치원의 교사들의 어떤 고용 문제가 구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근본적인 먼저 해결책을 제시한 다음에 이제 공고를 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별다른 고민 없이 내놓고 나서 일주일 만에 어, 구출을 어떻게 할 거냐 보류해버리면은 아무래도 이제 교육 행정에 대한 신뢰도가 아무래도 미리, 미리 그런 걸 다 정한 다음에 했어야지라는 어떤 그런 비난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예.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방향성을 정했어야 되는데 그 공-, 교육청에서, 교육청에서는 거꾸로 공고 먼저 내고 나중에 이제 문제 되니까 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
음.
야 그럼 너네가 계획서 내. 이런 식이 돼버리면 오히려 그 전후가 뒤집어진 상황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박 교육감님의 어떤 충분한 어떤 취지는 공감이 되지만 어떤 이런 어떤 교육감 개인적인 어떤 소신이라는 건 충분히 이해가지만 교육, 뭐 교육청 전체적인 어떤 시스템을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걸 일치를 하셨을 때 아무래도 조금 더 확인을 해보고 좀 꼼꼼하게 챙기셨어야 되지 않나, 않았었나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사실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예, 사, 진짜 말씀처럼 교육행정 신뢰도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꼼꼼한 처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 이제 합리적인 정책은 있는데 완벽한 정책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떤 정책이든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반드시 단점도 따르고 그다음에 부작용도 발생하게 마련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뭐 철저히 준비하고 계획해가지고 이행을 한다면 단점과 부작용을 이제 최소화시킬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학부모님과 학생들의 귀를 잘 기울이고 그다음에 일선에서 일하시는, 현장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의 의견을 잘 수렴해서 정책을 반영하다 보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가시적 성과가 나오고 우리 도민들도 어, 공감하고 또 지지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 지금 아까 말씀을 해주셨지만 부산이나 다른 지역에서도 유치원 공고가, 매입형 유치원 공고가 계속 추진이 되고 있는데 경남에서는 어떤 부분을 좀 참고를 해서 앞으로 추진해야 될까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 이분들의 고용 승계가 일정 부분 그 좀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섣불리 계속 가다 보면 이게 또 사회적 이슈거리가 되고 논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마 박종훈 교육감도 매립형 그 유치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뜻을 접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교육부의 협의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도교육청 스스로가 답을 구하기 전까지 잠시 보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든 간에 그 교직원 고용 문제 해결을 우선으로 삼고 그다음에 좀 단계적으로 이 문제를 좀 그 풀어갈 필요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어쨌든 이번에 매입형 유치원이 처음으로 시도되는 것이니만큼 앞으로 좀 더 시민들도 너그럽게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그렇습니다. 아까 구조 자체가 이제 기존 사립 유치원들 교사분들의 어떤 고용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 이제 공립유치원을 선호를 많이 하시는 학부모들이거든요. 아무래도 사립보다는 공립으로 아무래도 좀 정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어떤 어떤 개인적인 욕심이 좀 더 발현된 부분 사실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또 자기 자식을 조금 더 좀 좋은 환경에서 그래서 이제 공립유치원 생긴 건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제 일부 사립유치원 교사분들께서 직장을 잃게 되는 어떤 그런 약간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할 수밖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든 사람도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네.
누군가 손해를, 누군가 득을 보면 누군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기 어떤 걸 좀 더 양보하는, 서로 양보하는 그런 자세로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극단적으로 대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중지를 더 모아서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어쨌든 다른 교육청에서는 계속 추진이 됐고 경남에서만 이렇게 보류를 시킨 건데 더 많은 방법을 좀 모색해서 교육청에 다른 교육청에서 좀 본보기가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에게 매입형 유치원의 탄탄한 체계 구축을 위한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졌습니다. 다음 공모 계획에 관심이 쏠리는 만큼 이번에는 빈틈없는 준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